농지연금에서 꼭 필요한 것이 영농경력 5년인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영농경력 5년이라고 하는 그 시간을 되게 간단하게 보시는 분도 있고, 또 영농활동을 해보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힘들겠구나 이렇게 생각해서 처음부터 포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 영농경력이 필요한 것이 농지연금만 영농경력이 필요합니다. 다른 것에는 영농경력이 필요하지 않고요. 오로지 농지연금을 신청할 때 영농경력 5년에 대한 확인 서류를 내보내야 되는데, 이 영농경력 5년이라고 하는 이 시간을 언제 시작하는지를 몰라요. 그래서 가끔은 저에게 다소 엉뚱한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 제가 농사를 짓기는 한 2년 전부터 농사를 지었는데 그럼 그때부터 5년인가요? 이런 질문도 많이 하시고요. 아주 젊었을 때 그때 영농을 몇 년간 한 적이 있는데 그것도 산입이 될 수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꽤 있어요. 그런데 언제 영농을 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농사를 지었으면 농사를 지었다라고 하는 그 증거 서류, 이게 중요한 것인데 그것을 물어보면 대부분 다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니, 확인할 수 있는 서류가 없는데 어떻게 그게 영농경력에 산입이 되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영농경력에 산입이 되고 또 자신이 과거에 영농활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인정받지 못하는 경우가 어떤 경우고 또 인정받을 수 있었던 경우는 어떤 경우인지 그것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농지를 취득했냐, 이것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농지를 취득했다라고 해서 그게 취득한 시점부터 영농경력에 산입이 되는 것이 아니고요. 중요한 것은 과연 내가 영농활동을 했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할 수 있는 서류가 있느냐 없느냐, 그것을 먼저 따지셔야 돼요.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예전에 어떤 분이 경작사실 확인서로 영농경력을 확인받으려고 그 서류를 지금에 와서야 만들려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경작사실 확인서는요, 영농경력을 인정해주는 그런 서류가 아니라 이 땅이 농지로서 경작한 사실이 있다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세금에 관련된 서류이지 영농경력과는 상관이 없어요. 몇 년 전에는 영농경력을 인정해주는 서류로 등장하기도 했었는데요. 이것에 대한 문제점이 많다 보니까 지금은 경작사실 확인서로 영농활동을 확인받을 수는 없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증거로는 무엇보다도 농업경영체 등록한 사실이 있으면 최고예요. 그것을 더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건 없고요. 그래서 영농경력을 제일 처음 생각한다라고 하면 첫 번째는 지자체에 가서 농지대장에 자신의 이름이 들어갔는지 들어가지 않았다라고 하면 새롭게 신청을 하는 그런 것이 필요하고요. 그 농지대장을 발급받아서 두 번째는 농산물 품질관리원으로 가야 합니다. 농산물 품질관리원에 가게 되면 첫 번째로 농지대장을 요구하고요. 이 농지대장이 있으면 농업경영체 등록을 하라고 합니다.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신청서 하나만 쓴다고 해서 경영체 등록이 바로 되는 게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농업경영체 등록은요, 신청 서류를 쓰면 보통은 2주, 3주? 조금 많이 밀리면 한 달 이상도 넘게 걸려요. 왜냐하면 농산물 품질관리원 직원들이 나와서 실사를 합니다. 이것도 3년마다 한 번씩 갱신하기로 되어 있는데요. 지역에 따라서 꼼꼼하게 갱신 여부를 따지는 곳도 있고 그냥 서류상으로 갱신을 해주는 곳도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영농경력에 가장 필요한 것은 이 농산물 품질관리원에서 발급하는 경영체 등록이 가장 확실해요. 그래서 이장님의 확인 서류가 자신에게 있다라든지 지금에 와서 경작사실 확인서를 만들면 영농경력이 몇 년간은 산입이 되지 않겠느냐, 그것이 꼭 안 된다라고 그렇게 하기보다는 그렇게 하는 노력이 생각보다 인정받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죠. 농지를 매입했던 그때부터 영농경력이 산입되는 것도 아니고 농지에 가서 영농활동을 처음 시작한 날이 영농경력의 시작점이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경영체 등록이 완료된 그 시점, 그 시점이 영농경력 산입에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농지연금 신청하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보면 본인은 농사를 지었으니까 농업인이고, 농사를 시작한 지가 몇 년 지났으니까 그때부터 계산해서 나는 5년이 훌쩍 넘었다, 이것으로 본인이 알아서 판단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본인이 알아서 판단해봤자 그것이 입증되는 것이 별로 없다니까요. 따라서 객관적이고 명확한 그런 서류가 필요합니다. 그 서류 중에서 가장 확실한 것이 경영체 등록이고요. 또 경영체가 등록이 돼야만 농협조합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분은 조합원 등록으로만 영농경력이 산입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경영체 등록을 하고 조합원까지 등록을 했다라고 하면 가장 좋은 거고요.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그래도 경영체 등록까지는 괜찮다고 봅니다. 실제로 농사 지은 그 날짜를 막 말씀하셔도 그게 객관적으로 입증되지 않는 것이라고 하면 영농경력에 산입되지 않아요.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 한 2년 농사 짓다가 자신이 몸이 아파서 농사를 못 지었다. 이렇게 되면 영농경력 산입에서 빠지는 거 아니냐. 영농활동은 지금은 사람 손으로 하는 것이 거의 없어요. 몸이 아파서 농사를 지을 수는 없는데 장비 대금을 지불하고 영농활동은 계속 해왔다. 이런 것이 인정되면 영농활동을 이어갔다라고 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어떤 활동을 내가 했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을 확인할 수 있는 객관적인 증빙 자료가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경영체 등록 확인증을 굉장히 중요하게 봅니다. 누구는 직불금을 수령한 그 내역을 내기도 하는데요. 직불금 수령이 되려고 하면 기본적으로 경영체 등록이 되어야만 직불금을 수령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빠져나가려고 해도 결국은 경영체가 우선이지 다른 것이 우선이 될 수가 없어요. 농지 대장만으로 경영체 등록이 되는 것도 아니고, 경영체 등록을 신청했다고 해서 모두 다 경영체 등록이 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경영체 등록을 신청했다라고 하면 등록증이 나오기까지 너무 안심하고 그렇게 지내지 마세요. 제가 아시는 분들 중에는 1000제곱미터가 조금 못 돼서 반려된 경우도 있고요. 다른 사람 농지와 경계 구분이 명확하지 않다라고 해서 반려된 경우도 있어요. 그 신청 요건에 부합될 수 있는 그런 행위를 계속적으로 신경을 쓰셔야 된다라는 거죠. 어찌됐건 경영체 등록이 완료되기까지는 안심하지 마시고, 경영체 등록이 완료됐다라고 하면 유지하는 것에는 그렇게 큰 신경을 안 써도 되는데, 일단 등록증이 나오기까지에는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등록증이 나왔다라고 하면 그때부터 영농경력의 시작입니다. 농지연금을 위해서 영농경력을 쌓으려고 한다라고 하면 소유의 관점보다는 이 경영체 등록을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영농경력을 인정받을 수 있을까, 이 부분에 문제 해결력을 가지셔야지, 막연하게 내가 농사를 지었다라고 해가지고 영농경력에 산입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알고 모르고의 차이가 꽤 크더라고요. 영농경력, 이것은 무조건 농업경영체 등록을 했느냐 안 했느냐, 여기서부터 갈리는 것이니까 준비를 하시려면 잘 알고 미리 요건과 조건을 꼼꼼하게 따져보고 자신에게 맞는 영농활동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꼭 좀 눌러주시고요. 영농경력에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현미경 단체 톡방에 들어오셔서 농업경영체 등록 서식이라든지 농취증 발급 요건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요청해 보십시오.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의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